오늘의 보리키친 이야기는 뜨끈한 육수로 우리의 추운 몸을 달래줄 우동입니다. 우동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먼저 쫄깃한 면이 있겠고, 다음은 짭짤하고 시원한 감칠맛을 가진 육수가 있겠죠. 오늘은 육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육수에 다시마, 멸치, 서양은 미르포아라고 하는 양파, 당근, 샐러리와 고기, 일본은 다시마와 가쓰오부시를 사용하는데요. 왜 이러한 조합을 사용하는 걸까요? 답은 감칠맛의 상승효과 때문입니다. 감칠맛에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MSG라고 하는 글루탐산이고 다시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른 두 가지는 고기나 생선에 많이 있는 이노신산과 표고버섯에 많이 있는 구아닐산이 있습니다. 여기서 글루탐산에 이 두 가지의 감칠맛이 만나면 감칠맛이 몇 배로 상승하게 되는데요. 이노신산과 만나면 7배, 구아닐산과 만나면 무려 30배나 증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조합들을 기억한다면 육수를 끓일 때 어떤 재료를 써야 맛있게 끓일 수 있을지 알 수 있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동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동을 만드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이치방다시를 끓여야 하는 겁니다. 이치방다시는 일본의 기본 육수로 다시마와 가쓰오부시로 끓인 육수를 말합니다. 이치방은 첫 번째라는 말로 이치방다시는 첫 번째 육수라는 말입니다. 말뜻대로 다시마와 가쓰오부시로 처음 끓인 육수를 말합니다. 육수를 끓인 후에는 건지들이 남는데요. 이 건지를 이용해서 다시 육수를 끓이는데 그것을 니방다시, 즉 두 번째 육수라고 합니다. 먼저 다시마를 넣고 물을 끓이는데 끓이는 온도는 70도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70도 이상에서 오래 끓이게 되면 다시마에서 알긴산이라고 하는 점질물과 쓴맛이나 비린내 같은 안 좋은 향미가 나오게 되기 때문입니다. 65도의 온도가 되었으면 8분간 그대로 끓여줍니다. 8분간 끓인 후 불을 끄고 가쓰오부시를 넣어줍니다. 가쓰오부시를 넣은 후 충분히 맛이 나도록 15분간 그대로 둔 후 육수를 걸러주면 이치방다시는 완성입니다.
다음은 본격적으로 우동을 준비해 볼 겁니다. 재료는 이치방다시, 우동면, 오뎅, 미림, 진간장, 대파입니다. 먼저 파를 송송 썰어줍니다. 그 다음 미리 해동한 면을 준비해주세요. 면을 끓는 물에 1분간 삶아준 후 찬물에 완전히 식혀주시면 됩니다. 혹시나 해동을 미리 못해 냉동된 면을 사용하게 되실 경우에는 끓는 물에 2분간 삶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우동쯔유를 만들어 볼 겁니다. 쯔유는 일본의 간장 육수로 이치방다시, 미림, 진간장을 넣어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우동에 사용하시고 남은 육수는 냉동에 보관해 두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육수가 끓으면 오뎅을 넣고 익혀주시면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보리키친의 우동 이야기 잘 보셨나요? 우동 맛있게 드시고 다음 요리에서 뵐게요.